세 번째가 뭐냐면 공시송달이라고 들어보셨어요? 공시송달. 공시송달 처음 듣는 거예요? 들어봤잖아요. 송달이 제대로 안 되잖아요. 응? 그러면 송달해보려고 노력을 했다고. 특별 송달까지 막 했어. 그랬는데 그래도 못 만나. 전해주지를 못해. 그럼 어떻게 해요? 법원 게시판에다가 송달됐다라고 법원 게시판에 송달하는 내용을 게시하고서 2주 지나면 송달된 걸로 간주해요. 송달 간주예요. 간주. <clears throat> 게시판에 와가지고 볼 사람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 게시판에 야 이거 나타나라. 응? 그럼 내가 송달시켜줄게. 그런데 안 나타나거든 100%. 그러면 송달된 걸로 간주한다. 이렇게 해서 이제 송달이 쭉 이루어지는데 그때도 집행관 나타나요. 집행관이 또 어디에 나타납니까? 집행관 가만히 보니까 여기, 여기 짐 뺄 때, 그 다음에 여기 옛날엔 집달리 이렇게 불렸던 사람이죠. 그 다음에 또 어디에 나타나냐면 낙찰 받을 때 여기 입찰장에서 있잖아요. 입찰장에서 여기 집행관 아저씨가 나타나요. 집행관 아저씨는 여기서 법정에 가면 가운데 앉아 계시고 마이크 잡고 이렇게 하시는 분은 판사라고 착각하기 쉬운데 판사 아니에요. 집행관 아저씨. 판사는 그런 거 할 그 시간이 없어요. 집행관 아저씨가 해. 그래서 그 앞에서 마이크 잡고 뭐 최고가 매수 신고인은 안양시 만안동에서 오신 뭐 김칠성 씨입니다. 이렇게 하면서 2억 2,600을 쓰신 김칠성 씨입니다. 이렇게 막 외치는 사람 있죠? 법원에 가면 있어요. 그 사람이 집행관 아저씨. 그래서 집행관 아저씨는 여기서 돈을 벌어요. 여기서. 낙찰이 되죠. 그죠? 낙찰되면 그 낙찰된 물건에 대해서 얼마씩 먹어요. 근데 제가 그 금액이 지금 갑자기 또 생각이 안 나와요. 제가 그때 사진도 찍어오고 그랬는데 그때는 또 계산이 되다가 계산이 안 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 10억짜리 낙찰됐다 그러면 한 몇백을 벌어요. 응? 응. 그러니까 그 집행관 아저씨가 그날 진행되는 물건이 70건이다 그러면 70건 중에서 다 10억은 아닐 거 아니에요. 10억짜리만 해도 한 200을 먹는다고 치면 70건 중에서 50건이 낙찰됐다 그러면 뭐예요? 이리저리 이리저리 해서 딱 해보세요. <laughs> 여기서 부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집행관이 할만해요. 여기 별로 돈은, 다른 데는 별로 돈이 안 돼요. 여기 골치 아프기만 해. 여기서 할 일이 많아. 막 목록 작성하고 막 이런 거. 여기가 돈이 되니까 나중에 이제 법정에 갔을 때 이제 지금 막 경매 물건이 막 많이 늘고 있잖아요. 그러면 집행관 아저씨 입이 어떻게 되고 찢어지고 있다. 부동산 사장님하고 똑같아요. 많이 매각이 돼야 돼. 많이 낙찰돼야 돼. 근데 옛날에는 경매 나온 물건이 뭐 10개, 12개. 그러면 집행관 아저씨가 할 맛이 나겠어요? 안 나지. 그래도 돈 벌긴 버는데 나라에서 월급 나오는 거 없어요. 그러니까 요새 가보면 집행관 아저씨의 목소리가 갑자기 커졌어요. 막 70건 이렇게 돼서 막 그 중에 한 3, 40건이 낙찰되니까요. 자, 집행관 아저씨가 또 등장하는 게 여기 한 번 더 있습니다. 이거 왜 등장하죠, 이거? 현황 조사서. 맞았어요. 경매에 넘어가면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현장 가가지고 인터뷰한 게 나오죠. 그게 현황 조사서. 그러니까 집행관 아저씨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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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 이렇게 등장하는데 법원에 가면 집행관 사무실이 있어요. 그래서 집행관 사무실이 여러분이 경매할 때 이용하는 여러 장소 중에 하나예요. 그 다음에 여기 입찰하고 1등하고 낙찰받고 뭐 이런 그 하는 법정이 있어요. 그걸 입찰법정이라고 그래요. 그 입찰법정은 하루에 이벤트 하는 데입니다. 이벤트. 그러니까 자꾸 이제 우리 가면 여기를 가보죠. 여기는 하루 이벤트 하는, 물론 중요하죠. 왜냐하면 1등이 결정되니까. 근데 이벤트 하는 데고, 사후적으로 이제 낙찰 받고서 많이 가봐야 될 게 이제 많이 가본다는 것보다는 가봐야 될 게 여기에요, 여기에요. 낙찰 받은 뒤에. 그전에도 활동을 합니다만 낙찰 받고서 갈 때 요거 특별 송달 시키려면 가봐야 돼요. 송달이 잘 안 이루어질 때. 강제 집행하려고 그러면 가봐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낙찰 받은 뒤에 여기 많이 이용하고, 그 다음에 법원에 가면, 자, 가볼게요. 관련해가지고 중요하게 경매와 관련된 그런 부서가 있는데, 이게 법원마다 이제 이름이 좀 틀리긴 한데 뭐가 있냐면 민사신청과가 있어요.
여기가 어떻게 보면 중요한 그런 부서이기도 합니다. 민사신청과는 뭐냐면 경매를 붙이잖아요. 부동산 경매. 그러면 여기 와서 경매 신청서 적어내야 되는 거예요. 세입자 같은 경우도 이제 보면 민사신청과 거기 보면 서식이 있는데 거기서 뭐라냐면 세입자가 와서 뭐 배당 요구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물론 그게 보통 민사신청과랑 같은 공간에 있는 게 경매계가 있어요. 근데 하는 일은 틀려요. 같이 붙어 있는 경우 되게 많아요. 근데 민사신청과하고 경매계가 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세입자들은 경매계에 가서 뭐라고 해요? 나는 보증금 얼마에 월세 얼마고 계약기간 얼마로 했고 그런 세입자입니다 라고 권리신고를 여기 가서 해요. 권리신고. 나 이런 세입자라고 하는 거. 여기 가서 하지. 그 다음에 동상경매 붙인다고 아까 그랬잖아요. 동상경매 이건 이런 것은 여기 가서 해야 돼요. 그러니까 집행관 사무실에서 하는 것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뭐냐면 강제집행도 하지만 동상경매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하는 일이 강제집행하는 부서고요. 그 다음에 동상경매 신청을 여기서 해요. 부동산 경매 신청은 여기서 해야 돼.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끄집어내달라고 인도명령 신청하죠. 이것도 어디 가서 해요? 여기서. 인도명령 신청도 여기 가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도명령 신청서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송달할 때 주소지로 송달하게 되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도 관련해서 다 여기서 일반적인 것은. 여기가 어떻게 보면 민사신청과하고 경매계가 핵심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여기보다도 여기가 핵심이야. 이건 하루 이벤트고. 경매, 그러니까 경매 관련해서 우리가 컨설팅을 하잖아요. 그러면 주로 이제 경매계에 가서 많이 물어도 보고 서류도 넣고 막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칠판에 쓴 거 경매다 그랬을 때 그게 지금 요 칠판에 쓴 것은 여러분들 이제 지우시면 안 돼. 뭐 지울 생각도 없으셨겠지만 <laughs> 지우시면 안 되고 요런 부서에서 하는데 경매계나 민사신청과가 오히려 심장이다. 거기 서류가 그런 데 있고 거기서 알아보고 막 그래야 된다. 요 입찰법정은 이제 하루 이벤트 하는 게 돼서 중요한 날이긴 한데 거기가 중심인 걸로 생각하면 안 된다. 그죠? 나중에 배당 타죠. 배당. 배당. 그때도 이제 입찰법정 같은 데서 배당표 같은 거 이렇게 해가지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도 이제 여기하고 관련돼 있지. 요렇게. 전체적으로는 요래요.
요걸 갖다가 이제 다시 우리 교재를 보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려볼게요. 243페이지 보면 강제집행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박스 안에 이제 여러 가지를 써놨지만 큰 덩어리가 이렇게 됩니다. 인도명령, 송달, 강제집행 이렇게. 요 뒤에는 무시하세요 일단. 그럼 제1절에 보면 인도명령 신청, 끄집어내달라고 신청하는데 누가 신청하느냐? 1번에 가로 2번에 동그라미 1번 매수인이라고 합니다. 1번에 가로 2번에 동그라미 1번 매수인. 그거만 생각하시면 되고, 매수인이 낙찰자예요. 우리가 용어를 낙찰 받으신 분을 그냥 매수인이라고 불러요, 법에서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매수인이라고 기억하시면 되고, 낙찰자입니다. 상대방은 누구냐? 다음 페이지. 상대방을 보게 되면 인도명 신청의 상대방은 가로 3번에 채무자, 동그라미 2번에 소유자, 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주인이 거기 점유하고 있으면, 그러니까 한마디로 인도명령 신청의 상대방은 누구예요? 점유자. 한마디로 점유자가 소유자일 수도 있죠. 자기가 살고 있으면. 점유자가 세입자일 수도 있죠. 세 살면. 점유자가 유치권자일 수 있죠. 점유자가 세입자도 아니고 유치권자도 아니고 이렇게 생긴 사람일 수도 있어요. 갑. 그러면 이런 사람도 인도명령 신청의 상대방이 돼요. 그래서 한마디로 얘기하면 동그라미 3번에 점유자. 이렇게. 자, 근데 한 가지만 아시면 돼요. 만약에 세입자가 여기서 세입자가 A입니다. 예를 들어서. 근데 이분이 세대주예요. 임차인이면서. 근데 식구가 A 말고 B, C, D 이렇게 식구가 3명 더 있어요. 그러면 인도명령 신청서는 한 장을 내는 겁니까? 이렇게 해서 4장을 내야 되는 겁니까? 결정을 4개 받는 겁니까? 하나 받는 겁니까? 하나 받는 거 이때. 요 세대주가 임차인이다 그랬을 때 요 사람을 끄집어내달라고 하는 건 이 가족을 끄집어내라는 얘기가 되니까 가족짐을. 그러니까 하나 가지고 돼요. 근데 세입자가 한 명이 아니고 두 명일 수 있잖아요. 세입자가 A 말고도 또 뭐예요? H가 <laughs> 세입자요. 그리고 그 가족이 G 뭐 그다음에 L 이렇게 있었다. 그러면 이렇게 되면 이때는 인도명령 신청서가 두 장이 필요하고 결정이 두 개가 나야 되는 거예요. 두 개를 끄집어낸다. 상가 같은 경우 보면 일부 임차인이 있을 수 있죠. 상가.
전부 아니고. 그러니까 쪼개서 둘 있어. 근데 전체가 경매에 나온 거야. 그러면 인도명령 신청할 때 결정문은 두 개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이쪽 사람 하나, 이쪽 임차인 하나, 이렇게 두 개 나와야 되는 거지. 세 명이면 세 개 나와야 되고. 이런 식으로. 오른쪽에 보면 인도명령 신청서라고 써져 있죠. 이런 걸 써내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247페이지 보시고. 인도명령 신청이 들어가면 신문한다고 2번이 되어 있죠. 중간에 2번 신문. 예, 그러면 이게 이제 서면으로 하는 겁니다. 특별한 경우에 불러다가 물어볼 수 있으나 그러지를 않는다. 판사도 바쁘다. 예, 그래서 보통은 서면 심의합니다. 보통이 아니라 100%입니다. 예, 그래서 서류만 갖고 딱 결정을 내려요. 그래서 다음 페이지 보시면 뭐가 나와요? 인도명령 결정. 밑에 결정문처럼. 그래서 거기 보면 인도명령 신청이 들어가면 그 사건 번호가 붙여져요. 그래서 보면 2019 타인 이렇게 나오죠. 박스 안에. 그래서 인도명령에서 인자는 타인 할 때 인자는 인도명령 신청 사건이라는 뜻이 돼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사건 번호가 다 붙습니다. 법원에서 취급하는 건 다 번호가 붙어요. 결정이 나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송달이다. 이렇게 되죠. 쉬었다가 송달부터 나머지 이제 조금 설명드리고 칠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되고요. 하루 종일 이거 켜두세요.